자, 금일은 루닛에 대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가 신고가 라인이 십삼만 사천구백 원대 달성하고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빠져있는 모습이죠. 아마 많은 분들이 루닛에 대해서 고점에 다들 물려있다면은 당연히 상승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들은 첫 번째, 올라갈 수 있는 재료 어떤 게 있는지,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세력들은 여전히 남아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야겠죠. 자, 그러면 루닛 간단하게 우리가 이슈 하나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게 되면요. 자, 일단 주요 헤드라인 보시는 것처럼 루닛이 쓰리디 유방암 검진이 루닛 인사이트에 대해서 미국의 에프디에이의 승인이 정식적으로 획득이 된 상황입니다. 자, 지금 루닛 같은 경우는 실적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데 이번에 미국의 에프디에이까지 승인이 됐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서는 기존 수요가 이 정도였다 하게 되면요, 에프디에이를 통해서 이 정도의 수요까지도 증가를 시킬 수 있는 하나의 획득처를 이번에 승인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은 의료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인 루닛 같은 경우가 유방 단층 촬영술 에이아이 영상 분석 솔루션인 루닛 인사이트 디비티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시판전 허가를 이번에 받았고, 자, 에프디에이가 의료기기 안정성의 유효성을 검증하는 제도 부분들에 있어서 국내 삼 차원 유방암 검출 에이아이 솔루션인 에프디에이 허가를 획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 사실, 이게 여러분들 팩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루닛 인사이트 같은 경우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분석을 해서 의료진들의 유방암 진단을 보조하는 제품인데 기존 이 차원 유방 촬영술보다도 더 빠르고 정확한 진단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미국 등 선진국에서는 이에 따른 수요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에프디에이 인증에 따라서 루닛은 세계 최대 의약품 및 의료기기 시장에 미국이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게 된 상황이죠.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유방암 검진 시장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초거대 시장입니다. 그래서 연간 사천만 명의 이상의 여성들이 검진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미 전역 유방암 검진 기간 중에 약 구십 퍼센트가 디비티 장비를 도입하는 등 디비티를 통한 유방암 검진이 지금 보편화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것은 미국은 여러분들 초거대 시장입니다. 초거대 시장에서 미 전역에 걸쳐서 백 퍼센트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꼴이 디비티 장비를 다 도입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근데 미국뿐만이 이제 아니라는 겁니다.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들과 유방암 검사, 유방암 조직 검사에 있어가지고 좀 더 빠르고 시간적인 부분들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루닛 인사이트, 디비티이다 보니까 앞으로의 수요는 당연히 폭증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루닛 인사이트 같은 경우가 글로벌 의료기기 장비 업체인 이 지이 헬스케어라든지 그리고 필립스, 후지필름, 홀로직 등을 통해서 글로벌 영업망까지도 지금 계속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일본, 동남아, 그리고 유럽 각가지 어디서든 영업망을 지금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미국에서 끝날 부분들이 절대 아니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루닛이 벌어들이는 수익이 예를 들어서 십억이다. 그럼 이번 미국의 시작으로 앞으로 세 자리, 네 자리까지도 실적 상승이, 실적 상승이 분명히 열려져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단순히 그냥 여러분들이 해당 이슈를 놓고 에프디에이 승인 때문에 지금 주가가 좀 올라가겠구나라고 쉽게 생각하고 넘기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쉽게 생각하고 넘기게 되면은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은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조금만 수익을 본다든지 아니면 고점에서 매수해서 또 물리는 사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당 이슈를 통해서 우리가 루닛의 앞으로 투자 전략을 그러면 어떻게 잡아나가면 되는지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십일월부터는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너무 아껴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이에요. 개미투자연합 현재 오백 분이 넘게 참가를 하고 계시는데 아래쪽에 보시면은 당일 급등 검색기부터 뭐 매집봉과 기준봉의 차이, 수익매매 조건, 추세선, 선행스팬 매매법에 관련해 가지고 총 네 가지의 교육 자료들과 하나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까지 총 다섯 개 파일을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오늘 장 초반에 오 퍼센트권에서 포착이 된 종목들입니다. 자, 테고사이언스가 오 퍼센트의 저희 종목기에 포착이 되면서 오늘 상가까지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에이징랜드도 마찬가지로 오 퍼센트 구간에서 포착이 돼가지고 상한가 근처까지 초반부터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는 제가 수식 설정을 전부 다 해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전혀 여러분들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한 가지 당부를 드리고 싶은 말은 절대로 이 당일 급등 검색기를 다른 곳에 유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이 꼭 지켜주시면은 제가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에게 알찬 내용, 그리고 앞으로 제가 또 검색기를 하나 더 만들고 있는데 이 검색기도 제가 수식이 완료가 되고 검증이 되면은 여러분들에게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점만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빠르게 트레이딩 관점 살펴보게 되면은 최근 고점을 찍었던 라인부터 지금까지 빠지는 라인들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라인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은 하락이 과도하게 나와준 이 구간을 대표적으로 우리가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아래쪽에 고점을 찍고 나서 빠지고 있는 현재의 라인들까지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딱 거래대금들이 어떤 식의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지 눈으로 보이시죠? 자, 앞쪽에는 거래대금들이 계단식으로 계속 줄어들고 있었다가요. 중간에 한번 위로 올라갔다가 또 계단식의 하락이 계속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거래대금들이 계속 줄면서 주가 하락이 더 거세게 나왔다는 겁니다. 자, 거래대금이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루닛을 시장에서 파는 매도 거래량도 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매도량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앞쪽에 이미 루닛을 엄청나게 매수를 했던 이 물량들이 지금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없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오히려 주가가 낙폭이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오는 이 구간에서는 누군가가 또다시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세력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의도적으로 십삼만 사천 원대가 고점이라고 생각을 했다면요. 이런 거래대금들이 여기서 연속적으로 터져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가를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한 차례 눌림 만들고 박스권, 고가 박스권 만들면서 한 번 더 올리고 이런 식의 흐름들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런 라인에서 보통적으로 차익을 보고 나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오히려 루닛은 반대죠. 한 차례 위로 올리고 외봉으로 빼고 또다시 박스를 중심부에서 치려고 하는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결국 여러분들 세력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상의 자금을 가지고 대부분 많이 운영을 합니다. 보통 적게는 천억 가까이, 그리고 많게는 몇 조 혹은 몇십 조를 가지고 대부분 작전을 많이 칩니다. 그러면 만약 십삼만 사천 원이 본인들이 생각하는 차익 구간이었다면은 이런 거래대금들이 여기서 터져줬어야 됐다는 겁니다. 근데 실질적으로는 하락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대금의 수요가 자동적으로 줄어들고 다시 대금이 올라간다는 것은 결국 개인들, 소규모 자본 개인들만 매도를 치고 나갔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간 세력들한테 얼마나 많이 당해왔어요. 종목들 고점에서 이슈로 막 좋다 이거 사라 할 때 매수를 했는데 결국에는 물리는 경험들을 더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반대로 한번 해보면 되겠죠. 자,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바닥에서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에서 내가 과연 매수만 할 수 있다면은 그 효과는 어떻게 달라질지 다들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해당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화살표 신호 포착이 되는지, 또 매수는 어디서 하는지, 그 효과는 얼마나 큰지, 이와 관련해서 일 분 정도 짧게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팩트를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셨다면은 한 가지 제대로 여러분들 배워 가실 겁니다. 자, 보시는 종목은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인데, 자, 엄청난 급등이 나왔던 대표 종목 중에 하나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만 차트를 딱 놓고 보면은 솔직히 어디서 어떻게 잡아가지고 수익을 봐야 될지 아마 다들 모르실 겁니다. 내가 아, 올라갈 줄 알고 접근하면 항상 고점, 고점에서 매수하고 낙폭이 나오는 경우들 굉장히 많은 경험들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종목들 안전하게 시세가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들, 이런 바닥에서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 점이 굉장히 여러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세력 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시죠? 자, 이 신호 하나면은 모든 저가를, 모든 종목들 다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밑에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다들 체크 여러분들 되시죠? 자, 어디서 포착이 됩니까? 자, 이미 시세 엄청 나오기 전 오천 원 밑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 화살표 신호가. 자, 근데 포스코 디엑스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차전지 굉장히 잘 갔던 거 에코프로도 있죠. 자, 에코프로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언제부터였습니까? 시세가 나오기 전 바닥에서부터 이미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시세가 올라가는 구간 내내에서도 보시면은 포착이 되는 지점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에코프로 비엠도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바닥에서부터 포착이 되고요. 계속 위로 올라갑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 삼부토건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시세 나오기 전부터 이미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렇게 알려줍니다. 여기서 그냥 편안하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면 모든 수익 구간들 다 수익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한 화살표 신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일 분 정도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 신호에 대한 검증 부분들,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냈는지 명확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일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데 있어서 항상 이 투자 실수를 한다거나 혹은 내가 매번 고점에 물리는 경험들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 내가 확실하게 이 손절을 진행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응을 적절한 구간에서 진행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물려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투자금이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게 심리적으로도 얼마나 고통스러운 부분들인지 느껴보신 분들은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이 시세가 분출이 되는 종목들을 위에서 잡는 게 절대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 바닥에서 이제 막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충분히 급등 시세가 나오기 전에 선침의 관점으로 종목을 발굴을 해서 매수할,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결국 이 세력 포착 신호, 이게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세력 포착 신호 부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미 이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 좀 큰 종목들만 가지고 제가 나왔는데, 보시는 것 같이 셀바스 헬스케어를 포착 기준부터 삼백사십팔 퍼센트, 에코프로가 이백오십구 퍼센트, 금양 백팔십오 퍼센트, 한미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수페타시스를 이백팔십오 퍼센트까지 잡아냈습니다. 단순히 이 세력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잡아낸 성과예요. 자, 그래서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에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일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과연 이 세력포착 신호로 정말로 어떠한 타점 구간에서 잡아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포스코 퓨처의 또 대표적인 이차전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갔었죠. 자, 이 당시 보시면요. 이게 세력포착 신호, 빨간색 화살표 신호를 나타냅니다. 이때 포착 기준이 이십이 년 구월 육일 포착이었어요. 자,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 정말 오랜 기간 끌고 갔다면 수익률 어마어마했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 매수하라고 포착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기 전 올해 오월 이십육일에 정확하게 포착을 하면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준 모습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또 대표적으로 에코프로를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올라가는 내내 계속 매수 진행하시라는 세력포착 신호들이 꾸준하게 발생을 했고요. 정확하게 바닥에서는 이때 포착이 됐습니다. 이때가 이십삼 년 일월 십구일에 포착이 되고 백오십만 원까지 넘게 상승을 해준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는 엄청나게 포착이 많이 됐었어요. 자, 그때 시점이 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이었어요. 그리고 확실하게 반등 나오기 전 이때가 이십삼 년 또 이월 십오일이었습니다. 이때 여러분들 매수했다면은 이거 단기간에 바로 급등 나와가지고 엄청난 수익 쌓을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금양을 또 말씀해드리게 되면요. 바닥에서 포착이 된 지점이요. 이십삼 년 이월 팔일입니다. 이때. 그리고 그 전에도 두 번 포착이 됐었고 올라가면서도 한번 포착이 됐었고요. 눌림 나오고 정확하게 대시세 나오기 전에 딱 잡아내요. 이틀 전에. 그때가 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때 여러분들 잡았다면 또 어마어마한 수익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 것과 같이 확실하게 검증이 다 된 상황이고요. 해당 세력포착 신호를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숫자 일만 적어서 전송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다 아낌없이 오픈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런 자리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자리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두 눈으로 직접 체크하셨을 거예요. 그럼 이젠 여러분들도 필수적으로 해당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충분히 여러분들도 수익 달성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별도로 제가 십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이거예요. 확실한 지표 한 가지, 그리고 제가 구독자 전용 무료 텔레그램까지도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있다면은 나머진 전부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끝으로 제가 아래 나와 있는 내용 관련해서도 짧게 일 분 정도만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겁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은 정말 연말 선물 제대로 하나 받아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히든 종목, 매집주 종목을 공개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제가 올해 초부터 정말 어렵게 찾아내가지고 분석을 이제 막 마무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조건 없이 그대로 전부 다 오픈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일 번이 모멘텀이에요. 모멘텀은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습니다. 즉 쌍두마차의 모멘텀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매집 기간이에요. 매집 기간은 현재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세력들이 오 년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지금 폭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로는 최근에 자사주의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대주주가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하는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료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바닥에서 대량으로 매입을 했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는 목표 수익률인데, 목표 수익률 같은 경우는 제가 연말까지 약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최소 상승률이 백오십 퍼센트예요. 현재로서는 제가 예상하는 것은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정도 안팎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먹을 수 있는 수익률이. 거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해드리는 것은 그냥 최소 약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점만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재건 모멘텀과 이차전지 모멘텀이 붙어 있고요. 매집도 확실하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에요. 자, 아마 여러분들 제 채널 제외하고도 많은 유튜브 영상들 보실 겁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차전지 끝물이다, 재건주 끝물이다 라고 영상 올리는 전문가들도 분명히 봤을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소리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정말 멍청한 전문가입니다. 이런 전문가들한테 여러분들 믿고 같이 가다가는요, 정말 제대로 사고 하나 터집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고, 이차 전지는 이제 시작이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해서 끝물이 절대 아닙니다. 그만한 성장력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랐던 거고요. 이미 미래 성장성까지도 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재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엄청 오랜 기간 했습니다. 최근에 어떤 이슈 나옵니까? 푸틴이 전쟁을 그만하려고 하는 듯한 액션들을 계속 취하고 있어요. 결국 언제 어떻게 휴전이 나올지 모른다는 겁니다. 휴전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우크라이나 쪽에 인프라 투자가 들어가야 돼요. 즉 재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피해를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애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라는 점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 무조건 여러분들 하반기는요, 수급 순환매가 돌 곳은 현재 이차전지 재건 쪽이 굉장히 유력합니다. 거기에서도 주도 수급으로. 그래서 양 모멘텀을 지금 이 매집주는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꼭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최근에 엄청난 쌍끌이 순매수세를 지속 유입을 시키고 있어요. 옆에 보시면 외국인이 정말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최근에 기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주요 외국인과 기관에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는요, 이미 정보가 개인 투자자보다 빠릅니다. 자, 이렇게까지 막대하게 폭풍으로 순매수한다는 것은 결국 정보를 들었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급하게 지금 신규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집중을 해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역대급으로 정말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 뉴스까지 터졌습니다. 제가 총 세 가지의 뉴스를 간단하게 가지고 나왔는데, 첫 번째로 보시면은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땡땡 본격 재건회의 단독으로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됐다. 자, 실질적으로 재건회의 같은 경우는요, 각국에서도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재건 사업을 따내기 위해서 대형 기업들도 계속 뛰어들고 있는 사업이에요. 쉽게 말해서 우크라이나 그만큼 지형 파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고 그에 따른 어마어마한 매출, 즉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너도 나도 건설주들이 뛰어들고 있죠. 근데 이게 보시면 단독 참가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단독입니다. 이게 정말 팩트예요. 단독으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수익, 그 기대 이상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차전지와 재건, 쌍끌이 주도주의 귀환 되어 있죠. 쌍끌이는 말 그대로 외인들과 기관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 바닥 부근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주도주의 귀환이 머지 않았다라는 이슈가 나온 겁니다. 세 번째는 땡땡 종목에 최근 대주주의 대량 매수세가 발견이 됐다. 그래서 곧 상승이 임박을 했다. 자, 말 그대로 바닥까지 밀렸어요. 종목들이. 바닥까지 밀리고 나서 대주주가 갑작스럽게 대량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바닥 부근에서 대주주가 대량 매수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대형 호재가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떠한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거 아니면 절대 매수를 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면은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 연두색 불 들어와 있는 구간들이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발견을 해주는 건데, 저도 지금 이렇게까지 엄청난 연두색 불이 들어오는 종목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그만큼 찾기 어려운 종목이에요. 정말 몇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매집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용하게 써먹는 이 세력 포착 신호 보세요. 엄청나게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눈으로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신규 동호회 매집까지 들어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역대급으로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맨 처음 영상 말씀드렸다시피 수익률은 지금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이상은 세력들 것이에요. 우리는 세력들하고 같이 수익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 같이 수익을 못 본다는 게 세력들하고 똑같이 매도를 진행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정보를 그렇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세력들의 버스에 우리가 탑승을 해서 최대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까지 수익을 보고 나오자. 그게 최저 백오십 퍼센트, 최대 이백 퍼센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밑에 대금들을 보시면요. 이 당시에 백오십조 원의 대금이 매집이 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 자, 엄청난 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왔어요. 그리고 주가가 하방으로 빠졌는데 최대주주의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이 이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대금들이 몰려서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최근 구간들 보세요. 십오조 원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어요. 자, 앞전에 없었던 엄청난 공격적인 매집 물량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매집 물량이 터졌다는 것은 조만간 출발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정말 오랜 기간 분석을 해서 이제서야 매수부터 목표가까지 전부 다 설정을 완료해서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조건 없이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아래 보시면요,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영영영에 사공일삼으로요. 간단하게 숫자 딱 일만 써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가 일 번으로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이 매집주 저랑 같이 참여하시는 걸로 제가 간주를 하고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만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시고 연말까지 가지고 가셔서 목표가에 딱 수익 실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우리가 목표 다 실현하고 나서 그때 웃으면서 영상에서 보면은 좋겠죠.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셔서 모두 자, 금일 영상 시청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